안녕하세요. 고양시 청소년TV 유중환입니다. 2023년 조직별 핵심 성과 지표 변경 요청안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국의 정책기획부에서 내려준 자료인데요. 먼저 기본 원칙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유에 한해 지표 변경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예산 삭감 등 내외적인 이유로 관련 사업이 폐지되어 관련 지표 달성이 불가능한 경우. 두 번째로, 지표명이 불분명하여 관련 내용을 명료하게 표명하여 목표를 분명하게 설정해야 하는 경우. 세 번째, 조직 구성 및 운영 인력의 변동으로 인해 불가피하게 지표 변경이 필요한 경우. 네 번째, 특정 지표의 배점이 과대 혹은 과소 책정되어서 전체적인 균형을 위해 조정이 필요한 경우. 다섯 번째, 목표치가 과대 혹은 과소 책정되어 지표로서의 의미와 기능을 수행하기 어려운 경우. 여섯 번째, 기타 사업 성격의 변화로 지표의 목표치와 성격을 변경하지 않는 선에서 미세한 조정이 필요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정책기획부의 하나의 예시가 되겠습니다. 지표 변경의 개요입니다. 신설 6개, 폐지 3개, 변경 7개, 기존 지표수가 29개, 그 다음에 변경 지표수가 32개, 지표수의 변경 차이가 지금 3개로 차이가 나게 되는데요. 먼저 신설 지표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신설 상시 경영평가 관리 체계 구축을 위한 조치 건수, 배점이 4.0, 가중치가 0.8, 평점 5점, 그러니까 3건일 때는 5점, 2건일 때는 4점, 그 다음에 1건일 때는 3.2 되겠습니다. KPI, PI 구분은 PI가 되겠고요. 측정 산식은 상시 경영평가 관리체계 구축을 위한 조치 건수의 합산, 그러니까 목표치가 총 3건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ESG 경영계획 수립 여부인데요. 배점은 3점, 가중치가 0.6, 그러니까 수립 여부만 확인을 하게 되는데요. PI에 해당하고요. 이사회 운영규정 위반 건수 합산, 이게 이제 수립 여부인데요. 사유는 ESG 경영 기반 구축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설 내용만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회 운영규정 위반 건수, 그 다음에 안정적인 재단 운영을 위한 이사회 운영규정 준수 관리가 필요합니다. 신설 내용입니다. 재단 미션 비전 재개념화를 위한 워크숍 운영 여부, 이것 또한 재단 미션 비전 인식 제고를 통한 목적의식 향상을 위한 운영 여부만 확인하는 것입니다. 노사협의회 제안 결과 보고 미이행수, 그러니까 노사협의회 제안 결과 보고 미이행수의 합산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안제도 이행 및 포상을 위한 규정 개정 시도 건수, 직원 제안의 실효적인 추진을 통한 제안제도 효능감 향상을 위해 신설한 내용입니다.
자, 이번에는 폐지 지표에 대한 내용인데요. 기존의 위탁 공모 사업 지원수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게 목표치가 12개였었어요. 그래서 위탁 공모 사업 예산 전액 삭감에 따른 사업 폐지로 관련 지표를 삭제를 아예 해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특례시 청소년 인프라 구축 관련 프로그램 운영 횟수 이렇게 되어졌는데 이것 또한 사업 예산 대폭 삭감에 따른 특례시 간 연계 협력 사업 폐지로 해당 지표 삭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청소년 활동 시민 모니터링단 운영 횟수인데 이것 또한 해당 사업은 위탁 공모 사업과 연동하여 진행하는 사업으로 위탁 공모 사업이 폐지된 2023년에는 해당 사업을 이행할 수 없게 되었으므로 관련 지표를 삭제하게 됨. 자, 요게 폐지 지표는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변경 지표입니다. 기존에는 청소년 일상 포럼 운영 횟수 이렇게 해서 KPI에 해당되어졌고 2회였는데 이름을 바꿨네요. 고양시 청소년 정책 포럼 운영 횟수 이렇게 해서 이름, 그러니까 성과 지표 제목을 바꿨습니다. 사유는요, 제7차 청소년 기본계획 수립 및 재단 중장기 경영계획 수립에 따른 정책과제 도출을 위한 포럼의 필요성 증가로 청소년 일상 포럼 사업을 고양시 청소년 정책 포럼 사업으로 재구성함에 따라 지표 명칭 변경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기존의 청소년 일상 포럼 참가자 만족도 이렇게 되어졌는데 이름을 바꿔서 고양시 청소년 정책 포럼 참가자 만족도 문항 평균, 자, 이렇게 바꿨습니다. 이것도 똑같은 내용은 사유는 똑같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고양 유스프리존 참가자 만족도 요거를 변경을 인적자원 네트워크 행사 참가자 만족도 문항 평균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 다음에 측정 산식을 조금 바꿨는데요. 만족도 총점 합계 나누기 만족도 참여 인원 나누기 설문 문항 수 이렇게 해서 목표를 4.0 이상으로 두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안전관리 계획 수립 및 이행 건수라고 되어져 있는데 안전관리 법정 의무사항 이행 건수로 명칭을 변경을 했고요. 배점이 10점에서 5점으로 낮아졌고 그 다음에 가중치가 2점에서 0.4점으로 낮춰졌습니다. 그 다음에 11개 이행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경영평가 달성 등급, 그 다음에 변경으로는 똑같은데 점수가 좀 바뀌었네요. 10점에서 7점으로 가중치가 2.0에서 1.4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스마트 행정체계 구축 이행 건수라고 되어져 있는데 스마트 행정체계 구축 및 유지 건수라고 되어졌고 그 다음에 점수가 4점에서 5점, 그 다음에 가중치가 0.8점에서 1점으로 바뀌게 됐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 행정체계 구축 및 유지 건수 합산, 요거를 구분을 했네요. 그래서 5건으로 수정을 했습니다. 요거는 사유를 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업무 간소화를 위해 매해 신규 행정체계를 구축하는 데 한계가 있고 잦은 행정체계 변화는 오히려 시설의 혼란을 초래할 수 있어 기존 신규 구축 건수 지표를 구축 및 유지 지표로 변경하여 관련 업무를 내실화하고자 함 하고 되어져 있습니다. 다음은 재단 및 시설 KPI 관리 체계 구축 및 이행 조치 건수라고 되어져 있는데 여기에는 구축 및 유지 조치 건수로 바꿨습니다. 그 다음에 점수는 6점에서 4점, 가중치는 1.2에서 0.8로 바꿨고요. 똑같이 요거에 대한 산식은 재단 및 시설 KPI 관리 체계 구축 및 유지 조치 건수 합산으로 5건으로 수정을 하였습니다. 조정 KPI 체계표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기존의 이제 KPI 그 체계표하고 같은데요. 변경 쭉 변경이 되어졌고, 이건 이제 시설별로 이제 다 다르겠죠. 이거는 정책기획부에 해당하는 되어진 건데 변경되어진 거, 앞서 설명한 것들, 그리고 유지되는 것들, 변경되어지는 것들, 그 다음에 신설되어지는 것들, 자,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하면 된다라는 걸 예시로 이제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내용은 이준석 정책기획부장께서 만들어서 배포를 하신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보시고 각 시설별로 핵심 성과 지표를 변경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